아니, 아니, 나는 체육이 좋은데 진로가 확실하지가 않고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 그럼 한성대 교수 특강을 신청해봐.
어? 이거 한성대 교수 특강 아니야?
교수님, 한성대 교수 특강이 뭐예요? 한성대 교수 특강은 자신의 진로를 찾기 위해 모인 학생들에게 한성대 교수님께서 학과별로 필요한 역량이나 전형, 필요한 선택 과목 등 학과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해주시는 대면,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특강입니다. 서희주 학생 꼭 신청하세요.
지원 학생 무슨 일 있나요?
뭔 소리야. 아, 개쓰레기야. 나 이제 몸통이야.
왜? 무슨 일 있어?
이번 시험도 망했어.
몇 등급인데?
어, 칠 등급.
아, 그냥 괜찮아. 나도 망했어. 인생 뭐 별거 있니?
그래, 그냥 한성여고 여러 프로그램들을 이용해봐.
아, 그래, 그래. 점심시간에만 여는 의화제 자습실도 있고, 도서관에서 공부도 할 수 있잖아.
우화제 자습실이란 공부를 하고자 하는 한성여고 학생들이 점심시간에 모여서 조용히 공부를 할 수 있는 자습실이야.
에? 점심시간? 그럼 점심은 어떻게 먹어?
점심시간에 우화제를 이용하는 학생들에게는 급식 우선권을 제공해서 먼저 먹을 수 있어. 선착순이니까 빨리 신청하는 게 좋을 거야.
음. 야, 오늘 점심 마라탕이야. 어, 어, 어.
아, 집에 가고 싶어.
어. 다음 교시 뭐야?
아, 수학. 수학? 어, 수학 누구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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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화장실!
실.
별빛이 내린다.
와, 이제 방학이야.
아.
영단어 좀 외워야 되는데.
야, 방학 때 클래스카드 챌린지 신청해봐.
우와!
교수님, Class Card Challenge가 뭐예요? Class Card Challenge란 영단어로 게임도 하고 낱말 카드를 외우며 꾸준히 하면 개학 때 많은 present들을 얻을 수 있는 challenge입니다. 영상 다 봤어?
어때? 우리 학교 괜찮지?
보고 싶지 않아?
어서 follow follow me!
컷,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들어갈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슬레이트 칠게요.
하나, 둘, 셋!
시선을 잘못했어.
와, 이제 곧 방학이야. 나 못하겠어.
그럼 한성여고의 여러 프로그램들을 위해.